네, 안녕하세요. 누들입니다. 자, 오늘은 세븐나이츠 두 번째 연구글입니다. 자, 지난 글에서는 카르마의 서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은 다음 요즘 쥬피 각성이 나와가지고 지금 최근 핫해졌는데, 이제 다음 각성은 누가 나올까 정말 기대가 되지 않으십니까? 자, 그래서 다음 각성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감에서 보면 모험가들이 있네요. 자, 모험가들을 보시면 일단은 시즌2가 맞이해서 새로 나온 하얀 일이라는 조직입니다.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주마.
자, 이제 새로 나온 각성 에반. 자, 그리고 자, 그 밑에 이 모르는 조직 카린이죠. 파괴의 힘을 가진 파괴의 성역 카린. 그 옆에 한 자리는 비어 있고요. 자, 하얀 이리는 아직 엄청 남아있어요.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등장한 파괴의 파편 수색대인데요. 뭐 쥬피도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파괴의 파편 수색대가 말 그대로 이 파괴의 파편을 수색하고 또 세븐나이트에 협력을 해주는 단체인데요. 자, 그 다음에 흑마법 연구탑. 이 흑마법 연구탑에는 이렇게 실비아와 뭐 이렇게 벨리카가 있습니다. 얘네들은 또 무슨 음모를 저지르고 있는지. 자, 일단 남은 자리들을 세보면요. 일단 하얀 이리에는 8자리가 남았고, 여기는 한 자리, 그리고 여기는 5자리, 그러니까 여긴 2자리, 그러니까 총 합하면 7개, 8개 하고 16개 정도가 남았네요. 자, 그러면 이 자리에 과연 누가 들어갈까요? 누가 들어갈까 보면 일단 모험가들 중에 다 들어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일단 에반 원정대에 있는 캐릭터들이 다 들어갈 거예요. 일단 에반 원정대 유리는 여기 하얀 유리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고, 리는 이미 나왔죠. 그 다음에 유이도 어떻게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얀 유리나 파괴의 파편 수색대, 아리엘도 들어갔고요. 쥬피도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스니퍼도 이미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하죠. 헬레니아와 헤브니아도 하얀 유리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다음은 그냥 모험가들입니다. 이 모험가들 중에 누가 다 나올지 모르겠지만 뭐 한 명씩 일단 보시면 여기 실비아, 벨리카가 현재 흑마법 연구탑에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조커도 들어갈 가능성이 높죠. 흑마법에 관련이 되어 있으니까. 그 외에도 여기는 모험가들 중에 뭐 대다수가 새로운 데 들어갈 거라 생각해요.
또 성십자단은 되고 그림자단에도 아직 두 명의 자리에 남았습니다. 그 두 명의 자리도 되게 누군지 아직 모르고 아직 사왕, 구사왕의 자, 이 두 명 자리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공개되지 않았고 나오면 엄청나게 비중이 큰 사기 캐릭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럼 한번 관계도로 볼까요? 관계도는 시즌1 거고요. 시즌2로 넘어갑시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게 바로 파편수색대군요. 그러니까 리랑 이렇게 파편수색대가 이렇게 협력으로 세븐나이츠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크리스는 다시 친구가 됐고요. 이 세븐나이츠는 평화를 위해서라면 카리드 추적 및 제거, 그 다음에 에반, 이번엔 널 지켜줄게 추적 및 구출, 서로 엄청 대립 상태입니다. 그리고 에반은 난 카린을 구한다, 방해하지마. 서로가 엄청 방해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군전 델론즈가 지금 세븐나이츠 떠나서 더 강력한 힘을 얻고자 지금 백곽과 아마도 저기는 파스칼 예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제물로 카린을 바치려고 하고요. 또 흑마법 연구탑과는 또 관련이 있고, 또 그림자단은 예하 정보부대라고 또 서로 관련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흑마법 연구탑도 점점 자리를 계속 채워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다음 업데이트도 기대를 해야겠죠? 자, 어쨌든 오늘 연구글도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각성 영웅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이걸 이쯤에서 자, 세븐나이츠 같이 레이드나 명예 친구 하실 분들은요, 저 누들TV 친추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누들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